이 번부터 해볼게요. 야, 세실수 x, y, z가 있는데 x, y, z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일일 때, 나번식이 만족이 됐을 때 x, y, z가 팔분의 삼일 때 이거 뭐 구하는 거죠? 첫 번째 풀이 보여줄게요. 첫 번째 풀이. 일단 일단 x, y, z 중 적어도 하나가 일인 거죠. 그러니까 셋 중에서 일인 게 하나 이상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지금 무조건 한 개는 일이니까 z를 일로 둘게. 어, z를 일로 놔. 이렇게. z 일. 그럼 지금 요거 나번식이 변하죠. 나번식. 나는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나는 z 일로 두면 z 일 집어넣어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일은 x 더하기 y 더하기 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여기서 이제 일 지워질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가 되겠지. 그 다음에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x 더하기 y 더하기 z니까 얘 구하는 건데, 일단 z가 일인 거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일 구하는 거지. x, y만 구하면 되겠죠. x, y를 구하시면 돼요. x, y를. 그쵸? 자, 그 다음 여기도 지금 내가 여기도 지금 내가 일 집어넣을 수 있죠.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얘는 xy, xy는 어, 팔분의 삼인 거 내가 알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죠. 이해되죠?
진짜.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적당하게 정리를 해볼까? 음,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은 얘를 계산해볼게. 얘를 쓰기 위해서 얘는 뭐야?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어, 더하기 그 다음에 이엑스와이 아니야. 이엑스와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지? 어. 그랬을 때 여기에서 에, 얘가 얼마? 얘, 요 친구가 요 친구가 x 더하기 y네. 그죠? 얘가 지금 x 더하기 y가 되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x, y에다가 팔분의 삼을 집어넣어. 여기다가 팔분의 삼을 집어넣어. 음. 그 친구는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인데 여기가 x 더하기 y에다가 더하기 약분하니까 사분의 삼인가요? 사분의 삼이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편의상 여기서 어, 이걸 치환하자. 얘를 뭐 a라고, large a라고, 얘를 large a라고 치환해. 편의상. 그러면 이 a 제곱 얘는 a 더하기 사분의 삼이 되겠죠. 이렇게 사를 곱해. 그러면 사 에이 제곱은 사 에이 더하기 삼 될 것이고, 넘기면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빼기 삼은 영일 거 아니야. 인수분해 해봐 이거. 이, 이, 일, 삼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이 상태에서 내가 이제 여기 인수분해 주면은 얘는 이 에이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이 에이 빼기 삼은 영이 되고, 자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얼마야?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근데 얘들아, 지금 x 더하기 y가 a 아니야. 그죠? 지금 a라는 것은 뭐냐면 얘는 x 더하기 y인데 구했, 구했네? x 더하기 y를. 근데 얘 양수가 양수죠. 왜? 얘는 제곱의 합이야. 제곱의 합. 영 이상이네, 영 이상. 기본적으로 얘는 지금 x 더하기 y는 영 이상이야. x, y가 실수기 때문에. 그죠? 기본적으로 영 이상이야, 영 이상. 음수가 안 되죠. 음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음수를 버려야 돼. A, 얘는 a가 이분의 삼인 거죠. 따라서 결론 뭐야? x 더하기 y가 얼마다? 이분의 어, 삼이 되겠죠. 집어넣으면 돼요. 위에는 지금 이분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이니까 이분의 오가 나오겠죠. 이렇게. 요게 첫 번째 풀이야. 이해돼? 근데 제트 일 집어넣은 거야. 제트 일 집어넣고 요 식을, 요 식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 x 더하기 y의 제곱은 전개했을 때 얘인데, 근데 요 친구가 뭐야? x 더하기 y 아니야. 그죠? 너랑 너랑 치환해. a라고 치환해. 치환해서 내가 지금 요, 요, 요 친구를 a라고 둔 거니까 요 a를 구한 거죠. 인수분해해서. 근데 a가 음수가 아니죠? 왜? 얘가 a인데 영 이상 아니야. 그래서 a가 양수. 근데 이분의 삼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가. 자, 요게 첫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 보여줄게. 봐봐. 두 번째는
뭐지? 어? 아, 여긴데? 너 뭐해?
봐봐. 두 번째 풀이. 야, 얘들아, 너 이거 알아? 야야야야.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은 영이야. 그럼 얘는 말뜻이 뭐예요? x가 일이던가 아니면 이이던가 아니면 삼이다 이거죠. 요월이죠. 응?
이해, 이거 이해돼? 그죠? 얘가 영이던가 얘가 영이던가 얘가 영이야. 그 말은 x가 일이던가 이던가 삼이던가죠. 이런 느낌이죠. 그지? 그러니까 이런 방정식을 활용한다면 봐봐. 지금 또 해볼까? 야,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빵이야. 그 말은 a가 영이던가 또는 b가 영이던가 또는 c가 영이던 거지. 그럼 a, b, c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빵인 거지. 이거 말 이해돼? a, b, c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빵인 거야. 그죠? 하나가 빵이던지 둘 다 두 개가 빵이던지 셋 다 빵이던지 그런 거 아니야. 그지? 경우의 수가. 음. 봐봐. 그럼 얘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할 거냐? X, Y, Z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일이래. 어떻게 식을 세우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지. X 빼기 일, Y 빼기 일, Z 빼기 일은 영. 요 방정식을 세우는 거야. 그럼 얘는 말뜻이 뭐야? X, Y, Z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일인 거죠. 어, 얘가 영이라면은 얘가 X가 일인 거고, 어, 얘가 영일 때는 Y가 일인 거고, 얘가 영일 때는 Z가 일인 거죠. 어? 만약에 셋 중에 두 개가 일이야. 그럼 걔네가 일인 거고, 셋 다 영이야? 그럼 셋 다 X, Y, Z가 셋 다 일인 거죠. 이런 거지. 그러니까 얘를 보고 이렇게, 이렇게 방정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 근데 편의상 얘를 빼기를 묶어서 해볼게. 그럼 마이너스 묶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일 마이너스 x, 일 마이너스 y, 일 마이너스 z죠. 이렇게 는 영. 빼기를 묶었어. 어차피 빼기가 날라가잖아. 플러스로. 넘 그거 빼기 곱하면 이해돼? 일 마 x, 일 마 y, 일 마 z 이렇게 되겠죠. 이 번이야, 이 번. 근데 이거 전개할 수 있죠? 이거 전개하는 거 기억나? 뭐예요? 야, 이거 이거 이거. 야, x 빼기 a, x 빼기 b, x 빼기 c 전개하는 거 알잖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여기서 일이 뭐야? 일이 x 아니야. 그럼 얘를 전개해주면 뭐야? 전개해주면 일 삼승 마이너스 x 더하기 y 더하기 z 곱하기 일의 제곱이고 더하기 xy 더하기 yz 더하기 zx 곱하기 일 되고 마이너스의 xy, z가 되겠죠. 는 영 되겠죠. 이렇게 이제 전개할 수 있죠. 전개하는 거야, 전개. 이해돼요? 자, 내가 구하는 거는 지금 요거 합을 찾는 거야, 합을. 합을 찾는 거야. 누구를? 요 친구 합을 찾는 거야, 얘를, 얘를. 그 다음에 요거 x, y, z. 얘가 일단 주어진 게 팔분의 삼인 거 알 수 있고, 이렇게. 얘를 어떻게 해야겠네, 얘를, 요 친구. 요를, 요거를 어떻게든 해야겠네, 얘를.
그럼 뭐를 쓸 거냐면은 이거 쓰자. 얘를 활용해야 되니까 야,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얘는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한 거에다가 xy 더하기 yz 더하기 어, zx 이거 아니야. 그죠? 음. 근데 지금 여기에서 이 친구, 이 친구가 뭐야? 얘가 얘잖아. 어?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대신에다가 x 더하기 y 더하기 z를 통째로 집어넣어. 괜찮아요? 그죠? 그러면 헷갈리니까 헷갈리니까 얘를 치환하자. 요거 요거. 얘를 a라고나 편의상 헷갈리니까 이거를 large a라고나 여기도 large a라고나. 그죠? 이거 전체가 이거 전체가 large a야? 그럼 뭐야? large a는 여기서는 large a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한 거, 이건 그냥 그냥 그거 할까? B? 이거는 복잡하니까 B 하자. B. B니까 B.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해돼요? 그 다음에 여기 얘 데려와봐. 이거 데려와봐. 이거 얼마 얘는? 일 마이너스 얘가 지금 a잖아. 이거 일이고 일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b 그 다음에 얼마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팔분의 삼 이퀄 영이 되겠죠. 괜찮아요? 정리해볼까? 이거 지금 넘겨보자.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팔분의 팔이니까 팔분의 오가 되겠네. 이렇게. 그럼 나 a 구하는 거죠. 나 a 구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이제 b 대신에 a 집어넣을까? 한 번 더 계산하면, 여기서 한 번 더 계산하면 얘는 b는 b는 a 마이너스 팔분의 오가 돼요. 이거 집어넣으면 돼요. 이 친구를 여기다 집어넣어. 이렇게 집어넣어. 그럼 얘는 a는 a제곱 마이너스 두 배 한 거에다가 a 마이너스 팔분의 오가 되겠죠. 이해돼요? 전개해봐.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얼마 되는 거야? 사분의야? 사분의 오가 되겠네. 응? 됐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사분의 오는 영이 되겠지. 사를 곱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오가 영이잖아. 그러면 이, 이, 일, 오, 마, 마냐. 그러면 이거 이 에이 빼기 일, 어? 그 다음에 이 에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잖아. 그러면 a는 이분의 일 또는 이분의 오인데, 근데 이분의 일 안 되죠. 왜 안 되는 거야? x, y, z가 적어도 하나 일이야. 그지? 적어도 하나, 적어도 하나 일이에요. 그지? 그리고 곱한 게, 곱한 게 지금 다 양수 아니야. 그지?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셋 다 지금 양수인 거죠. 응? 셋 다 양수. 셋 다 양수. 아니다, 그것보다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다, 그것보다는 이렇게 해야겠다. 야, 얘가 지금 뭐야? 제곱의 합이 얘 아니야. 그럼 A가 지금 얘인데, 그럼 A는 뭐야? 제곱의 합이니까 영 이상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어? 영 이상이야. 기본적으로 영 이상. 그지? 영 이상인데 지금 얘네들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지금 일이 되면서 얘를 만족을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럼 하나가 일이야. 하나가 일인데, 어? 하나가 일인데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게 만약에 뭐 둘 중에 하나가 음수가 되면 음수겠죠. 아니, 둘 다 음수야. 둘 다 음수가, 둘 다 음수가 되면서 여기에 지금 더한 게 영 이상이 돼야 돼요. 그럴 수가 있나? 그럴 수가 있나?
두 번째 거 있었어.
나 첫 번째 거 할 거야.
맞아.
첫 번째 게 이해 잘 돼.
야, 이거 약간 좀 어렵다? 야, 이거 이분의 일 왜 안 되지? 일단 이게 이분의 일, 어, 아까 했을 때는 그냥 이걸로 했거든? 근데 적어도 하나가 일이니까 일단은 얘가 일 보장이 되고, 근데 곱해서 팔분의 삼이 돼야 되는데, 그럼 곱해서 팔분의 삼이 되려면 만약 음수 가지고 해버리면은,
어? 과자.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만약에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같은 거 해버리면은, 이거 두 개 하면은, 세, 세 개 하면은 음수 나오네. 어쨌든 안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음수가 두 개 되면, 음수가 둘 다 음수가 되면서 곱해서 팔분의 삼 되는 거 해보니까 이게 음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버려. 이분의 일은 버려. 그래서 이제 이분의 오로 처리해서 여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이분의 오. 여기 집어넣으면 답이에요. 아까처럼 똑같이 이분의 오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지?
자, 풀이는 이제 둘 다 알아두세요. 풀이는. 어, 첫 번째 풀이가 쉽긴 하지. 첫 번째 풀이가 쉽긴 한데, 근데 이제 두 번째로 푸는 방법이 다른 문제 풀 때 쓸 때가 있어요. 원조 풀이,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그 예전에 맨 처음 나온 거의 변형이에요. 변형. 변형이라서 살짝 이제 이게 이제 약간 좀 꼰 건데, 근데 이제 원조 문제가 합평 문제인데 그 문제 풀 때는 두 번째 풀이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풀이 둘 다 알아두시고, 그리고 내가 쉬는 시간 줄게 이따가.
네.
이거만 풀고 쉴게요. 요거만. 봐봐. 이거는 많이 해봤잖아, 얘들아. 많이 해본 거잖아. 지금 에프엑스가 사 차인데 에프 일은 일, 에프 이는 이, 에프 삼은 삼, 에프 사는 사인데 에프 영이 일이고, 지금 뭐야, 에프엑스를 x 빼기 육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r이래. 얘는 이해, 이해는 되죠? 문제 이해되지? 그죠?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니까 에프 일은 일인 거고. 이해돼? 에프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일 때. 다 이해되지, 이런 거는. 그죠? 그래서 이제 에프 삼은 삼, 에프 사, 아, 에프 사는 사까지 한 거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식을 세워야 돼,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식을 세울 때. 일단 사 차 함수인데, 사 차인데, 사 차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a일 때, 사 차항 계수 a일 때 a를 쓰고, 그 다음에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 x 빼기 사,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해야 돼? 더하기 x 해야겠죠. 그래 에프 일이 일이고 에프 이는 이, 에프 삼은 삼, 에프 사는 사 나올 거 아니야. 이 되죠. 그 다음에 에프 영이 일이니까 이거 a 구하는 거죠. 영을 집어넣어서. 아, 영 집어넣어서, 영 집어넣어서 a를 구할게. 그럼 에프 영은 영 집어넣어봐. 얼마야? 일, 이, 삼, 사인데, 자, 마마마마인데 플러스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삼은 육, 육, 사, 이십사? 이십사 에이네. 이십사 에이, 그 다음에 얘가 얼마예요? 일인 거잖아. 일. 따라서 넘겨주면은 a가 이십사분의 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a 대신에, a 대신에 요거 대신에 이십사분의 일 대입하는 거지. 그 다음 뭐를 구하는 거야? 여기서 내가 구하는 거는 뭐야? 얘가 영 되는 거 대입하는 거죠? 에프 육을 구하는 거 아니야. 그 육을 대입하는 거야, 육. 그럼 이십사분의 일 해주고 육을 대입해. 그럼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그 다음에 얼마야? 이 더하기 육이 되겠죠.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이, 삼, 육이니까 육, 사, 이십사. 이거 지워지고 오 더하기 육이 되겠네. 정답은 여기 십일 나온다. 자, 십일. 자, 쉬었다가, 쉬었다가 거기 십이 번 할게요. 쉬었다가.
아니야, 그냥 그냥 나중에 될
맞아. 좀 그,
음.